여러분들 안녕! 김기장입니다. 오늘은 다른 사람들하고 플레이하세요라는 게임 할 거예요. 어, 이 남자애가 멋있네요. 이, 이 여자애는 예쁘고 이 남자애는 랩을 잘할 것 같고 얘는 히어로 같네요. 어, 소리가 클 수도 있기 때문에. 음, 뭐야, 스킨을 고르라는 것 같은데, 근데 저의 색은 살색으로 하겠습니다. 저는 웃는 표정. <laughs> 머리 스타일은 어, 아, 진짜 별게 없네. 아, 레드색으로 할까요? 이거 못생겼다. 어. 아니, 나은 거 없어? 아, 지금 천 개 있는데 여기서 고를 수 있어요. 빠가지 머리. 난 갈색이니까 이걸로 한다. 오케이. 어, 옷은 이걸로 할게요. 바지는 치마로 할게요. 는 뻥입니다. 갈색 티셔츠로. 모자는 딱히 필요 없고, 잠깐만, 모자를 쓰면 애들이 튀어나올까? 어, 안 튀어나오네. 안 써. 아, 안 해. 신발은 슬리퍼로 하고, 안경은 안 씁니다. 제트팩 달까? 안 달아. 전 이렇게면 됐습니다. 오케이. 구매! 저의 닉네임은 기, 어, 어, 음. 여러분들 어떻게 하죠? 어. 어, 그렇다면 여러분들, 저, 제가 영어를 잘 몰라서, T, J, 아, 잠깐만. J, 어, J, J, 잠깐만요. J, J, U, U, J, 완료. J, J, U, U, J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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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음, 수집 눌렀고요. 됐습니다. 아, 이게 바로 내 스킨인가? 어, 안녕하세요. 거기요. 할 말 있어요. 어, 하이, 의상이.
좀 이상하다. 이거 좀 새로 나온 게임 같거든요? 어, 새로 나온 게임 같아서, 어, 어, 새로 나온 게임 같아요. 어디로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. Hi, 친구. 자, 여기서, 흐타, 흐타. Hi. Hi 했고요. 여러분들 여기서 한번 만나보신다면 저 유튜브에 오세요. 어, 난 펫을 갖고 싶으니까 펫집으로 들어가자. 펫집 들어가서, 어, 어? 도리? 도리를 사겠습니다. 잠깐, 잠깐, 여기 느낌표 떴거든요. 어, 안 되겠고요. 뽑을 수 있나? 한 번만 뽑아주세요. 어, 딱 한 마리만 나와줘. 딱 한 마리, 딱 한 마리만 나와줘. 딱 한 마리만. 획득하세요. 저 이십 개 획득했어요. 지금 사십 개거든요? 아니, 왜 안 돼요? 제발 한 번만 하게 해줘. 이십 개를 획득하라는데 어떤 퀘스트가 있는지 볼게요. 퀘스트 좀 확인해주세요. 어, 퀘스트가 없는데? 어떻게 퀘스트를 하는 거지? 한번 나가서 한번 뭐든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가 천사백 원인데. Hi, 친구. 여기 학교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도록 하죠. 에. 아이, 아이, 난 깡패니까 옷은 이 교복은 안 입어. <laughs> 어, 좋았어. 공부나 해야겠다. 음, 선생님, 수업 없나요? 선생님, 수업 없어요? 어, 수업은 없단다. 얘들아, 빨리 가렴. 알겠어요, 선생님. 저는 갈게요. 으, 선생님은 없다. 빨리 학교를 탈출해야겠어. 또, 내 옷 어떻게. 자, 내 옷을 원래대로 돌려줘.
내 옷! 내 옷! 내 옷 어떡하지? 어, 로봇파크. 제가 들어가주마. 경, 경주가 진행됩니다. 난 교복도 못 갈아입고 너무 치사잖아. 나도 만세! 말고 여기서 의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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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따. 고슴도치야, 너 왜 이렇게 못생겼니? 응. 이럴 때가 아니야. 지금 어떤 경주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쿠폰 네 개래요. 쿠폰, 쿠폰. 시작하기. 어, 들어왔어요. 여기가 뭔지. 어, 어, 뭐야 이거. 난 중앙을 노리겠어. 쿠폰을 여섯 개나 썼다고. 어, 난 중앙을 노린다. 난 중앙. 흑! 이럴 줄 알았다. 난 또 중앙을 노리겠어. 난 이쪽이다. 따, 맞췄다. 흩다, 흩다, 흩다. 사람들은, 아니, 또 갑자기가 아니지. 여기 미로찾기인가? 미로찾기를 성공해서. 어, 뭐야. 오케이, 이쪽. 어, 그냥 물속에서 헤엄치고 갈래. 어, 다, 다. 사람들은 기, 비겁하지가 않아. 오케이! 어떻게 맞았지? 어? 오케이! 제가 일 등이에요? 으, 내가 일 등이다. 어, 아닌가 봐. 아. 아, 나 갈래. 아, 내 옷도 못, 못 돌아오고. 진짜 내 옷 어떻게 돌아오지? 아, 아, 제발. 내 옷 좀 돌려줘. 여러분들, 여기서 끝하겠습니다. 끝. 여기서, 여기서 끝하겠습니다. 예, 예, 구독, 좋아요, 알람 눌러주세요.